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 맞을까요? 왜 정상적으로 돌아간다면 왜 이렇게 힘들고 그리고 혼란에 빠져가지고 이러겠습니까? 아무래도 비정상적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비정상적이라는 거, 그게 뭘까? 아주 알고 보면 단순하고 간단 명료한 거 아닙니까? 복잡하게 생각해서 그렇지. 이거 아주 단순하고 명료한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아가페 큰 사랑으로 사랑을 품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 큰 사랑이 구체적으로 현실로 드러낸 것이 그게 창조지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모든 만유를 다 똑같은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담아 이분은 이런 속성을 저분은 저런 속성을 담아서 각각 단 두 알에도 모래도 없이 같은 게 없이 다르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밖에 없는 유일무이한 절대적인 가치를 지닌 존재다. 그런 존재이지요. 그런데 왜 그렇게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비참하기까지 한데 뭐 그게 그렇게 아름답고 훌륭하고 절대적인 선이고 뭐 굉장한 것이라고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러셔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그런데 뭐가 왜 이래 그러면 지금은? 그러니까 그것도 또한 아주 단순 명료한 것이죠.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존재하는 것들 그 밑바탕에 베이직으로 깔려 있어야 되는 게 믿음, 소망, 사랑이다 말이죠. 그 중에 믿음, 소망이 이렇게 현실적으로 우리가 실용적인 측면에서 앞에다 놔야 될 것이었지만, 그러나 앞에가 아니라 위아래 이렇게 본다면 기초가 뭐냐 이거지. 터전이 뭐야? 그러면 사랑이어야 한다. 그래서 이 셋은 항상 있어야 하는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랬단 말이죠. 그 사랑이라 그 말을 또 달리 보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너 하나 거기에 매달리지 마. 너는 전체 속의 부분일 뿐이야. 그런데 전체 속의 부분인 네가 모든 것들을 다 누리고 그렇게 해서 딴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어. 그 사람은 누리는 게 시기 질투로 바라봐.
그래서 그냥 안 되기를 바래. 그래서 다른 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까지도 다 긁어 모아가지고 내 것을 삼아야 그래야 직성이 풀리는 뭐 이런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런 소망은 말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거기서 분열이 오고 갈등이 오고 투쟁이 오고 그러면서 오늘이 우리가 이 운영하고 있는 이 세상처럼 이렇게 돼버리고 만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게 다 어디서 나왔나? 야고보서 1장 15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욕심이라고 그러는 것을 욕심 그럴 땐 좀 아주 뭐 속되고 마음에 안 드는 단어처럼 여기고 욕망 그러면 순수한 것처럼 여깁디다. 욕망이라는 게 없으면 아무것도 되는 게 없지 뭐. 그런데 그 욕망이 왜 그것이 문제가 되는 건가? 그럴 때 그것이 바로 그에 대한 답변이 마태복음 22장 38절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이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거요. 그럼 하나님은 부분적인 분이 아니셔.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모든 전체 속에 계신 분이야. 영원의 신이야. 올람엘이야. 그래서 시작부터 끝까지 언제 시작했는지 끝날지도 모르는 그런 영원한 시간, 그런 영원이라는 시간, 그 속에 계시고 그 위에 초월하여 계신 영원하신 시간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또한 그것을 컨트롤하시는 분이시 하나님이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람엘 이런 이제 단어를 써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기 시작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전체를 사랑해야 된다. 예, 우주적인 그 전체 모든 것들을 다 사랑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게. 그렇게 되면 거기서 벗어난 것도 있나? 예외가 있나? 없어. 다 모든 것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기본 입장에서 39절 한 절 뒤 마태복음 22장 38절에 그랬고 39절로 넘어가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너 있고 내 이웃 있고 자기가 있고 타인이 있고 그런 구분을 갖지 마라. 내 몸과 같이. 그래서 모두가 다 하나의 공동체다. 전체 속에서 창조하실 때 전체를 만드셨는데 각 부분마다 하나님의 속성을 담아 똑같지 않게 각각 다르게 창조되어졌어. 그래서 나와 달라. 다르니까 나는 그를 섬기고 그는 나를 섬기면서 전체가 하나 된 공동체적인 그런 존재가 돼야 돼. 그렇기 때문에 내 이웃이 너의 부분이야. 너는 그 이웃의 부분이야. 그러니까 너하고 내 이웃은 각각의 소속된 하나의 부분들이야. 그러니까 내 이웃이 너야. 그래서 내 이웃을 너로 인식하고 그렇게 사랑을 해라. 그래서 하나님 사랑, 내 이웃 사랑, 이 둘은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 율법이 뭐요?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의 가치, 기본 틀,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 기본 틀의 기본 강령이 바로 하나님 사랑, 그리고 자기 사랑인데, 자기는 뭐냐 그러면 내 이웃, 너, 그게 다 하나야. 그런 사랑으로 하는 것. 이게 바로 이 둘은 말이죠. 이 둘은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이야. 이게 기본이야. 그런데 거기서부터 벗어나면 뭐가 되느냐? 그러면 개인주의가 되는 거예요. 개인 이기주의, 집단 이기주의가 된다 말이지. 그래서 내 이웃이 내가 아니야. 그건 타인이야. 저놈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못 누려. 그리고 쟤가 나보다 더 많은 걸 누리는 것 같아. 그래서 속상해 못 견디겠어. 뭐 이렇게 될 때 분리가 일어난다 말이지. 걔가 내가 아니야. 내가 걔가 아니야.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것이죠. 그런 기본적인 의식, 그 개인 이기주의, 집단 이기주의적인 그런 기본 의식이 이제 딱 발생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불행이 찾아오는 거지. 그게 점점점 커져. 그러면 상대방이 어떤 존재냐? 그러면 내 이웃은 내 몸이야. 너는 내 이웃의 몸이야. 그런 존재인데 그것이 원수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원수가 되니까 싸워. 그래서 싸우다가 결국 어떻게 되나? 그를 죽여. 이렇게 파멸로 간다 말이지. 이 김정일이 같이 어떤 놈은 저만 처먹어서, 이걸 처먹는다고 그래야지 뭐라고 잡수신다고 그러나? 그래가지고 몸뚱아리가 남산만해졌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죽는 거지. 그게 그대로야. 그냥 성경 말씀대로 그대로 돌아간다 그 말이야. 그래서 큰 나라들이 저희들 큰 나라 저희들끼리만 더 잘 살고 못 사는 나라는 굶어 죽거나 말거나 우리는 관심 없어. 이게 집단 이기주의라 말이지. 그렇게 되면 그게 잘 될 것 같지. 아주 근사하게. 근데 결국은 패망으로 가는 거다.
이것이 성서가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말이죠. 요새 저는 그 트럼프 씨라고 그러는 양반이 하는 것에 대해서 인류가 그동안까지 전체적인 인류 공동체적인 그런 개념으로 자꾸 변하고 발전해 왔단 말이지. 이게 나, 너 이렇게 해서 그냥 전쟁을 일으키고 폭탄을 쏟아부어서 사람을 막 집단적으로 죽이고 말이야. 그리고 시설을 다 파괴시키고 그런 짓을 한 그 전쟁의 그 두목 같은 역할을 한 존재들이 그게 뭐야? 악마지 뭐야 그게. 사탄이지 뭐야. 인류를 망치는 놈들이야. 그게 무슨 큰 지도자나 되는 것처럼 난리를 치지만 그런 건 아주 없애버려야 될 존재다. 인류에게 있어서 그런 거야. 그런 걸 왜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두고 그냥 그렇게 구경하시듯 하셨나? 뭐 딴 거 아니야. 공부하라고. 인류가 인류 역사라는 게 학습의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내 이웃을 갖다 그렇게 때려잡아. 그래 죽여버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그러면 결국은 다 죽는 거야. 너도 폭삭 망해. 그래서 제가 공산주의 이제 다 망했다. 그러니까 아이고 이게 이렇게 쉽겠어요. 그래서 쉽게 무너져야지. 그냥 내버려두면 되겠어? 그게 공산주의는 곧 다 망해. 그 내 말 속에는 진짜 그렇게 가는 게 과정이야. 그런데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 나의 뜨거운 열망이야. 그것들은 망해야 돼. 왜? 우리는 공동체 전체가 하나야. 그런데 이 끄트머리쯤 와가지고 말이지. 점점 발전의 구도에 역행을 하는 소리를 그 트럼프 씨가 트럼프를 부네. 그러니까 큰 흐름, 인류사적인 측면에서 볼 때 그거는 역행을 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면 어디로 가나? 미국이 굉장히 발전하고 좋아지나? 택도 없는 소리 마라. 네 이웃이 너야. 너가 네 이웃이야. 그래서 네 이웃을 것을 빼앗아 내 걸 삼으려고 그러고, 그리고 이웃을 홀랑 망하게 만들어 그걸 홀라당 내가 차지하려고 그러고, 그러면 그것이 곧 네 이웃은 너기 때문에 네가 죽는 거야. 네 이웃을 잘 살려, 돌봐, 사랑해. 그러면 그가 잘 되는 것이 네가 사는 거야. 너와 이웃은 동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응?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것이 뭐요? 응? 율법과 선지자들의 대강령이다. 그런 말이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우리 사회는 어떤 건가요? 이 문제점이 뭔가요? 뭐 길고 복잡한 게 없어요. 개인 이기주의, 집단 이기주의가 주도적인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 지금. 그러지 않아요? 무슨 당이 이기기를 위해서 더 좋은 안을 내고 더 좋은 그 방법을 내놓고 그쪽 아 그러네. 그리고 같이 내놓고 전체가 잘 될 길이 어떤 건가 그거를 이렇게 따지고 그래서 그거로 갑시다. 이러면서 가는 그런 집단이어야 되지 않아? 그래서 여당 속에 야당이 있고 야당 속에 여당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당이 나고 야당이 너요. 그렇게 공동체적인 그런 전체적인 유일한 합일적인 의식구도 속에서 운영되어 가야 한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그렇게 되고 있지를 않아. 어떻게 되느냐 하면 집단 이기주의야. 그 집단 이기주의 속에 무엇이 들어있냐? 개인 이기주의가 들었어. 그 집단 이기주의를 통하여 개인의 이기주의를 달성하자는 거야. 그렇게 해서 그 집단이 잘 돼, 어느 정당이 잘 돼야, 그래야 그 정당에 소속된 치프인 내가 말이야. 다 한껏 누리게 되는 게 아니겠어? 그러면 그 집단이 망하면 나도 또 찌그러지잖아. 그러니까 집단 이기주의 속에 개인 이기주의가 들어있다 그런 말이야. 이게 인류의 역사 속에 오늘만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만 그런 것도 아니야. 그런데 그런 것이 상당히 무너지고 깨어지고 그리고 공동체적인 그런 운명으로 그렇게 가는 의식구조, 그런 문화로 이렇게 변해가는데도 꽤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고 즉 반대로 갈 때 그건 작살락 무너진다. 이렇게 봐야 된단 말이죠. 그게 그렇게 만들어 보면 어때? 좋지 않아? 그러면서 아주 간판을 높이 내들고 나팔을 불며 선전을 한 게 공산주의죠. 아, 그래서 공산주의, 처음에 우리나라에서도 공산주의라는 것에 홀랑 빠져가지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대개 이념적으로나 사상적으로나 정신 차원에서 앞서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때 머리도 좋고 생각도 깊고 그런 사람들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게 어떻게 됐나? 아니야. 그냥 집단 이기주의로 갔어. 그 집단 이기주의를 통하여 개인 이기주의를 성취하자는 거야. 그렇게 변해버리고 말았단 말이야. 그러면 공산주의 망하는 이유야. 근데 민주주의도 같은 구도로 간다. 껍데기는 그렇지 않으면서 아 그것도 결국은 다 망하는 거야. 내 이웃이 망하면 네가 망하는 거야. 네가 망하면 내 이웃이 망하는 거야. 내 이웃은 너야. 이런 전체적인 공동체 의식을 파괴하면 그건 망하는 겁니다. 지금 이런 것을 잘 생각하며 우리 한국 사회가 제대로 나가야 됩니다. 이거 안 고치고 그냥 가면 망조를 향하여 줄다름질 치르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네가 뭔데? <laughs> 잘 함께 생각하며 좋은 나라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